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제가 이제 특별한 데 놀러 나왔어요. 여기 이제 초대받고요. 요 카페 열어, 내일 이제 개업하는 집입니다. 십이일 날 이제 개업한대요. 내일. 그래서 이제 오늘 이렇게 놀러 왔는데요. 어, 이렇게 앞에 멋있게 해 놓으셨어요. 카페. 그러니까 도옹골 다육이 카페입니다. 이게. 아, 글씨가 잘 안 보이네. 자, 도옹골 다육이 카페 엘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카페를 열었네요. 작년에 이때 왔다 갔는데요. 이제 일 년 만에 딱 찾아왔습니다. 이게. 아, 정말 오래간만에 왔죠. 아, 이렇게 보시면은요. 여기는 카페고 이제 저쪽으로 아, 정말 아기자기하게 잘 해놓으셨어요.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 카페 앞에다가 이렇게 해놓으신 겁니다. 여기는 이제 맨, 어, 네. 네, 이렇게. 아우, 이거 정말 많이 해놓으셨네. 세상에 바위술도 이렇게 해놓으니까 예쁘네요. 이거 보세요. 어우, 메주 모양을 뜬 거 이제 이렇게 해놓고. <laughs> 세상에 이거 집신 좀 보세요. 예, 앞에 이렇게. 아우, 아유, 이거 진짜 멋있다. 엄청 커요. 큼직하게 이렇게 해놓으셨네. 여기는 카페 앞에 그냥 이렇게 해놓고요. 어, 저쪽으로 가면은 또 이제, 어, 다육이 전문 이제 매장이 있어요. 야, 이거는 뭐 진짜 작품이네요. 멋있다. 예. 어, 의자에다가도 이렇게 해놔도 괜찮네. 이거 보세요. 의자에다가 이렇게 해놔도 되네. 여기는 이제 카페로 들어가는 길이에요. 안에서 지금, 어, 커피를 하시고 계시네요. 어, 우리 손녀딸 책 보고 있네. 제가 혼자 오기 좀 그래서 손녀딸 데리고 왔어요. 아, 여기. 야, 사랑스럽게 해도 둘이 이렇게 하고 있네. 이거는 너무 예뻐요. 세상에. 엄지손가락보다 조금 크다. <laughs> 예쁩니다.
어, 바위설들도 있고. 와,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이런 거 잘 집어가네요, 보니까. 예. 선물용으로 이렇게 해놓은 거. 이런 거 잘 가져가시네. 음, 색깔도 이쁘죠. 사랑목. 홍공짝이래요. 근데 물이 안, 안 들었네.
가오포 기간이구나. 가오포 기간이야, 가오포.
여기는 또 이렇게 다해 저 카페 앞에, 아까 그건 뒤쪽, 그게 정문 같은데 이제 방금 여기서 보면은요, 여기가 뒤, 어, 멋있죠. 네, 카페입니다. 여기는 가정집도 여기 있고, 또 다육이 매장도 있고 그래요. 하우스, 하우스, 다육이 하우스도 있어요. 야, 여기 놀러 오면은 야, 옆에 계곡도 있고, 계곡도 있고 참 좋습니다. 하루와 시간 보내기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물 흐르는 소리 들리시죠? 여기 계곡입니다. 계곡. 물이 안 보이네. 네. 계곡에 물 흐르는 소리. 어디도 익었네. 어디. 음, 꽃 보세요. 너무나 이쁘다. 아, 펜댄스 지금 꽃 피려고. 그리고 세상에 저런 많이 매달렸네요. 꽃 피려고. 아, 염자도 색깔도 이쁘고. 뭐 타이니 버거리에요, 얘는. 아, 파란색 큼직하고.
이거는 라일락 같아요. 라일락 같아요. 이거 노지에다 이렇게 키우니까, 음, 보세요. 노지에, 노지. 위에 뭐 아무것도 없이 가림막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니까 색도 이쁘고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아, 이제 사장님이 <laughs> 방금 이제 그러시는데, 요 라일락부터 이제 지금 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어, 만 원에 네 개씩 오시는 분만 이제 택배 하, 하던 건데요. 지금 바빠서 못 하신대요. 당분간은. 카페 금방 오픈해야 되고 일이 많나 봐요. 예. 자, 만 원에, 그러니까 이천오백 원 꼴이네요. 이천오백 원 꼴. 예, 하나에 이천오백 원. 아, 이거 좀 약간 현실하고 좋다. 진짜. 이거는, 이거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요. 어, baby finger. Baby finger도 있고, 아, 이거 펌킨, 펌킨 같기도 하고, 펌킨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온슬로? 온슬로는 또 너무 살쪘고, <laughs> 노지에서 키워갖고 좀 달라요. 나나후크 미니가 막 빨갛게 아주 이렇게 됐네요. 자, 요거는 미니벨. 요거는 미니 연자 같아요. 미니 연자. 아, 개도 있네 또. 자, 요술꽃. 이거 깔아서 이런 아이들도 있고. 자, 그냥 설렁설렁 지나갈게요. 여기 놀러 오시는 한 분에 한해서 이제 판매하시니까 뭐 여기 카페 놀러 오시면 될 것 같네요. 큐빅도 이제 이걸 이런 애들은 좋다. 정말 좋네요. 요거 큐빅. 큐빅도 좋고, 음, 아보카도 크림도 통통하고 좋네요. 자, 이런 애들은 어, 이천오백 원 꼴 만 원에 네 개씩 드린답니다. 자, 요건 백봉국인데요. 요거는 꽃 피어야 이쁘지, 이럴 때는 그래서 그래요. 예. 자, 여기서부터는 그냥 구경합시다. 이거. 예. 요거 만 사천 원짜리 레티지아 있네요. 듬직하고 좋습니다. 요 백봉국이 이제 꽃 폈을 때 엄청 이쁘겠죠. 예. 아, 공기부터 좋다, 여기는. 여기 오니까 시골, 시골 같아요. 여기 산 막, 산 옆이고 뭐, 산도 이렇게 막, 정말 경치 좋죠. 아, 그래서 보니까 카페 딱 보이고. 아, 진짜. 여기는 다육이 키우는 거, 또 여기 그래 있고, 다육이 하우스 여기 있고요. 그러면 이건 뭐, 밖에 저 사면 팔방에 이제 다육입니다. 네. 구경할 거 정말 많아요. 자, 이렇게 화분들도 있고, 여기 오시면은, 아, 지금 뭐 내일 오픈인데 오늘 벌써 서울에 뭐, 뭐 먼 데서들 많이 놀러 오셨어요.
아, 여기 있어요, 선생님.
자, 이런 아이들 뭐 다 판매해 하니까 여기 오시면은 뭐, 어, 마음에 드시는 거 해가지고, 어, 데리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물 흐르는 소리가 좋죠. 예. 자, 그러면요, 저 카페 안에 한번 들어가, 어, 좀 같이 구경 좀 할게요. 아, 카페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짠! 안으로 이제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카페니까 당연히 카페를 이제 커피 뭐 차 파는 데겠죠? 예쁜 아가씨가 이제 차를 만들고 있어요. 이제 보세요. 아, 저도 이제 커피 한잔 하고, 어, 이제 이렇게 구경도 하고 그러려고 합니다. 요 안에는 이렇게 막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막 예쁘게, 아, 정말 잘 꾸며 놨어요. 화분들도 고급진 화분들도 있고, 이거 보세요. 화사하고 이쁘죠?
정말 여기 오시면 막 볼거리, 구경거리, 먹거리 막 풍부하고 막 좋습니다. 막 경치도 좋고, 아 정말 멋진 화분들도 구경하시고 구매도 하시고 차도 마시고 님도 보고 뽕도 따고 <laughs> 일석이조, 일석삼조. 네, 제가 막 허튼 소리 막 하죠. 이것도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제가 이 층에도 한번 구경 좀 해보겠습니다. 요 이 층에 올라왔어요. 이 층에도 이렇게 물 많이 심어 놓고, 이거 뭐 악기에다가도 다육이 그 네일솔이라거나 이거 뭐 뭐다거나 뭐 붙이는 거 이렇게 다 해놨어요. 이야, 정말 뭐, 예, 주인장이 진짜 부지런함이 이거, 이거 보면 아시겠죠? 어떻게 이렇게 다 해놨을까요? 제가요, 작년 이때 딱 일 년 만에 왔어요. 작년에 한번 왔다 간, 왔다 간 데인데, 작년에 이런 거 없었어요. 카페 짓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일 년 만에 정말, 아, 노고가 많았겠어요. 이거 보세요. 아, 이런 것도 해놓으시고, 리톱스도 여기다 심으니까 희한하네요. 정말. <laughs> 멋져요. 멋지고 이뻐요. 이거 밖에 풍경도 좋고, 야, 정말 좋습니다. 뭐 친구들 같이 와서 커피도 마시고, 예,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마당도 넓고 해서요. 삼겹살 가져와서 탁 구워갖고 술도 한잔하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보여요. 이거 해놓은 거 보세요. 이거 이 층 안에는 더 뭐 이런 것도 많이 심어놓고, 야, 이거 붙여놓은 거 보세요. 야. 오늘은요, 제가 이제 다육이 하우스 안에는 이제 소개 좀 할 시간도 좀 그렇고 내가 한 컷만 딱 찍어가 가니까요. 영상이 정말 길어지네요. 다육이는 좀 적게 보여드리고 이제, 어, 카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 놓으시고, 어, 그랬다는 것만 이제 제가 또 오픈 내일 당장 오픈하니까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전망도 좋고요. 아, 경기도 광주에 있잖아요. 광주에는 진짜, 아, 산도 막 둘러싸이고 여기 카페가 너무 진짜 공기도 좋아요. 탁 들어오면요. 놀러 들어오세요. 이 층에도 아주머니들 몇이나 앉아 계시고 커피 마시고 계십니다. <laughs> 예.
우리 제가 여기서 막 택배도 하고 그러셨는데 요즘에 이렇게 내일 당장 이제 오픈하고 하니까 그거는 이제 접어두고 잠깐 손님들도 많은데요. 오시면 막 하루에 막 숱하게 제가 선물용으로 막 많이들 들고 가시나 봐요. 이렇게 해놓은 거를. 아, 많이 팔았다고 하시네요. 사장님이 힘드시겠어요. 와, 이거는 뭐 진짜 청대 청대 해놓고는 이렇게 막 심어놨는데, 아, 정말 멋져요. 내가 이렇게 대충 이렇게 아, 찍어서 올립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거 보시고, 아, 여기 이제 이래 놀러 오시면 진짜 즐거울 것 같아요. 하루 시간만 팍 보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